지금 뭐 하는 거예요 이게? 오 진짜? 오 <laughs> 진짜? 더블 히트, 더블 히트? 나이스! 자, 갑이 한 마리 추가. 안녕하십니까, 전국의 낚시왕 여러분, 낚시왕 로빈입니다. 오늘은 저희 그 낚시 모임인 SFK 이제 운영진들하고 같이 통영 풍화리에 왔어요. 낚시배를 빌려서 낚시를 할 수 있는 곳이에요. 최대 4명까지 탈 수 있는 데인데요. 오늘 저희가 이제 배를 탈 곳은 태성레저예요. 자, 이렇게 사무실 안에 들어오면은 자, 가격표와 이제 주의사항이 적혀 있고요. 자, 이렇게 구명조끼 준비되어 있고 낚싯대들도 있고 이쪽 영업구역이 지도가 있어요. 네.
여기서 하시고 그다음에 여기서 나오셔가지고 요 어장 요 라인 이렇게 영업구역이 이렇게 넘어가시면 안 돼요.
네, 네.
여기서 보이는데 태성이 보이는 쪽 라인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하시면 돼요.
아, 네네네. 이 영업구역을 벗어나면 절대 안 됩니다. 자, 이제 매장 앞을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내려갈 수 있는 곳이 있어요. 양옆으로 이렇게 선외기들이 있습니다. 자, 오늘 1일 선장으로서 저희 배에 오신 조사님들께 최고의 조과를 안겨드릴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우리 맥주야님, 오늘의 각오 한마디 해주십시오.
뭐든지 시키는 대로 다 하겠습니다. 파이팅입니다.
우리 땡이, 오늘의 각오 한마디.
오늘 문어 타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운영진 기냄.
로빈님 따라서 선외기 처음 타는데 열심히 배워보겠습니다. 파이팅!
자, 출발! 시작해봅시다. 걸려서. 뭐 걸리는 거야? 빠졌다. 잠깐 이동하겠습니다. 채비에 살짝 올려주세요. 근데 배가 조금 안정화되면은 그때 해보세요. 끈적하다 갑자기 턱 걸리면은 문어고, 처음부터 턱턱턱 하면은 바닥이고. 오! 땡이! 첫수! 야야야야야야야! 왜 이러는 거야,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이게? 아, 이게 다 선장님이 배를 잘 대니까 잡는 거야. 빠른 판단으로 이동하니까 딱 나오잖아. 진짜? 땡이 또 히트, 땡이 또 히트! 땡이 또, 이야, 씨. 한번 보여줘. 야, 씨. <laughs> 오늘 선미에서 잘 나오는구만.
선미의 고수가 탔으니까. 그러니까 바닥에서 뽕돌을 띄우는 걸 계속하면 안 돼요. 뽕돌은 계속 바닥에 다 있어야 돼. 바닥에서 대고 있다가 20, 30초에 한 번씩 살짝 들어보는 거예요. 나올 때 잡아야 돼, 나올 때. 죄송하지만 안 나오는 게 아니라 못 잡는 거예요. 이 명선장이 이렇게 포인트를 데려다 주는데 잘 잡아야지. 아니, 없어, 내가 보니까.
오, 진짜로 잡았어.
오, 진짜?
와, 좋았어.
오! 야, 와, 봐봐, 봐봐. 앞으로. 야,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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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이스. 어? 갑오징어 있어. 아, 씨. 앉아서 챔질했더니 챔질이 제대로 안 됐구만. 아까 생명체를 확인했어. 갑오징어 아니면 문인데 앉아서 챔질했더니 빠졌어. 올라오다가. 오, 대박. 이야, 씨. 생명체가 있어, 있어. 야, 큰데? 와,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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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야, 진짜? 더블 히트, 더블 히트?
와.
나이스! 여기 한번 보여줘요. 여기서 보여줘.
여기 있습니다.
야, good, good. 네, 한번 보여줘.
와, 히트!
야, 하나, 둘, 셋. 됐어.
오케이.
야, 진짜 잡았어.
왔어, 왔어, 왔어!
이야,
이씨, 풀무도 있었대, 그거.
축하, 축하.
축하, 축하!
나이스. 가비. 가비 잡았어요. 드디어. 아유. 자, 히트. 내가 히트. 자, 가비 한 마리 추가. 어이구, 어이구.
세워서 한번 써봐요.
오, 나이스. 야. 야, 씨. 가뭄의 단비 같은 입질. 뭐 쿡쿡 하고 박는데? 야, 전갱이. 전갱이 잡았어요, 전갱이. 야, 씨. 나이스. 왔어요.
형님, 나도 왔어요.
집어 됐나봐, 집어.
형님, 나도 왔어요.
오우. 부실인가? 전갱이다. 야, 사이즈 좋다. 아, 집어가 됐네, 이제. 집어가 됐어.
하고 얘기해요.
오, 나이스. 나이스. 집어가 되는데? 야! 대박!
두 마리, 두 마리.
대박 사건!
쌍.
전갱이 쌍거리. 야, 집어 됐어, 집어 됐어.
좋네.
야, 전갱이 쌍거리 사이즈 봐. 자, 이제 낚시를 마치고 올라왔습니다. 오늘 나름대로 되게 즐겁게 낚시를 했는데요. 지금 이제 오늘 조과물을 올리고 있어요. 말수가 엄청 많진 않지만 아주 손맛 재밌게 봤습니다. 오늘 저랑 함께 해주신 조사님들인데요. 오늘 소감들이 어떠셨어요? 선외기를 타보신 소감들이?
오늘 첫 선외기 타서 문어 3마리 조과 올렸는데 아주 만족스럽고 재밌었습니다.
오늘 저희 형님들하고 너무 즐거운 시간 보냈고요. 로빈 형님한테 낚시도 배우고 재밌었습니다.
열심히 했습니다. 그러나 꽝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오늘 다들 고생 많으셨고, 선외기 낚시가 이 초보자들도 굉장히 즐겁고 재밌게 낚시를 할 수 있는 장르예요. 그러니까 이제 겁먹지들 마시고, 배 운전을 안 해보신 분들도 쉽게 배우고 이제 운전할 수 있으니까 한 번씩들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